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습하러 가는 날이에요. 무슨 연습이냐고요? 바로 2025 전국약대생댄스팜 페스타를 위한 연습이에요. 상태가 조금 심각하지만 예쁘게 봐주세요.
뭐 먹고 갈 거야?
불고기 어때?
너무 예상하지 못한 메뉴였어요.
식당, 식당.
해바라기.
해바라기?
응.
그거 어디야?
해바라기 정육식당. 안 가봤어?
어.
자기보다 학교를 1년 더 다녔지만 학교 앞 맛집도 모르는 선배에 당황한 고씨.
현재 시각 11시 49분.
괜히 시계를 들이밀어 본다.
저 사람들도 인터뷰해야겠다.
이거 아니에요.
Retry.
전댄팜 가고.
전댄팜 2년차 고씨의 소감.
내가 이걸 또 가네.
Positive.
두 번째 희생양들.
아가씨들 첫 전댄팜 소감.
고민하는 희생양.
<laughs> 진짜?
귀여워. 이제 열심히 연습했으니 공연 당일로 숑숑숑 숑숑숑. 전댄팜의 꽃은 생얼로 하는 리허설. 사실 저만 생얼이긴 해요. 너무 예쁜데 쓰지 말자는 박씨. 이건 아닌 것 같다길래 다음 사람으로. 딱 맞는 사람들을 찾은 것 같아요.
갈까요?
웃고 떠들다 보니 어느새 추마 차례. 숙약 아이돌의 본업 모먼트. 리허설도 오오오. 끝.
여러분, 지금 뭐 하시나요? 대기 중이요. 파이팅. 애원씨. <laughs> 꽃단장을 하고 공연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
옛날식 진행. 솔솔이네.
다시 신식 진행을 해볼게요. 다른 추마추들은 밥을 먹으러 왔답니다.
응.
수상할 정도로 카메라를 의식하는 여성.
한국 마친 소감.
힘들어요.
<laughs>
아니지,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다시, 다시.
다시, 다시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래, 너 내년에 다시 와야 되잖아.
내년에도 올 거지?
내년.
당연하죠. 내년엔 제가 회장으로.
그지, 그지.
이런 거 올리면 안 되는데.
이미 늦었어. 추마차기 회장 채원아. 전댄팜을 빌미로 못 다 이룬 꿈을 펼치는 회장단.
자기야.
죄송합니다. 사실 전덴팜의 진짜 꽃은 대기입니다. 카메라만 보면 자동으로 접어지는 새 손가락. 이 사람들 너무 귀여워서. 와앙. 잊지 마세요. 저희 공연하러 왔어요. 마지막까지 디테일을 맞추는 구미베어 팀. 하지만 이젠 진짜 공연을 하러 갈 때.
아래로 하나 둘 셋 춤!
Who can move me on my face? Now I'm a feminist, my style. Baby, I'm a baddie. Yeah. Matter of fact, you can call me Zaddy. You like my style?
숙명여대 춤아의 무대였습니다.